짤짤이, 보행기 재밌어? 우리 짤짤이 음악 한번 틀어줄까? 자, 봐봐. 음악 나온다. <laughs> 짤짤아, 이게 무슨 노래야? <laughs> 짤짤이 리듬 타? <laughs> 짤짤이 몸을 흔들고 있어. <laughs> 신났어? 어? 우리 짤짤이 노래 신나. <laughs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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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짤짤이 너무 힘들다가 머리 박겠다. 자, 또 틀어줄게 노래. <laughs> 이거 아는 노래다, 아는 노래. 이게 무슨 노래지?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. 토마토. 토마토 노래다. 오메, 떡떡이 좀 깨붙다. <laughs> 오메 오메. 자, 떡떡이 깨가지고 영상 여기까지.